자, 그 다음으로는 프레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자, 자리로 가자. 자리로 와. 자, 프레임에 대한 얘기를 좀 하기 전에 우리가 심리를 왜 걸리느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상대방 럭키 클로에가 원잽 왼어퍼 원잽 왼어퍼 원잽 왼어퍼 막 이, 막 이러고 이러고 있어. 근데 여기서 킹이 아무리 개겨도 막 내가 다 지는 거야. 상대방이 이렇게 원투하고 내가 이러는데 내가 이거 끊으려고 막 원잽을 해. 근데 내가 더 계속 맞아 오히려. 왜 그러는지 알아야겠죠? 왜 맞는지 알아야 나중에 안 답답하단 말이지. 왜 그러는가를 알고 싶으면은 연습 모드에서, 자, 여기 표시 설정에 가시면 경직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경직 시간을 표시장으로 설정해 놓은 다음에 공격을 해보시면 캐릭터가 지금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지금 바뀌는 모습이 보이죠? 이게 이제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후딜레이인데, 후딜레이는 때렸을 때 뿐만이 아니라 맞았을 때, 가드했을 때 전부 다 후딜레이가 발생을 합니다. 자, 막았을 때도 바... 자, 가드를 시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드를 해도 후딜레이가 발생을 해요. 이 파란색 이펙트가 있을 때는 가드가 안됩니다. 이런 걸 이제 후딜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원잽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가드시켜도 때린 사람이 이득이에요. 그러면 원잽을 했을 때 상대방이 원잽을 하면 내가 먼저 후딜이 풀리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먼저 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원잽 원잽 원잽을 하고 있는데 상대가 원잽을 한다. 그럼 제가 이기게 되는 거겠죠. 한번 봅시다. 제가 이길 수 있는지. 자, 기록에 킹한테 원잽만 이렇게 해놓게, 해놓게 한번 노, 녹화를 해보도록 하죠. 킹한테 이렇게 원잽을 하겠어. 자, 제가 맞고 한번 개겨볼게요. 원잽으로. 아, 막, 맞고 나서. 제가 계속 지죠? 마지막에 복수를 좀 해줬는데 계속 제가 지잖아. 분명 나 막았어. 원래 막은 사람이 먼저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개겨도 져. 이유를 모르겠어. 그런 걸 이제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뭐 이런 정보 같은 경우는 텍센 같은 데서 뭐 프레임표나 이런 걸 찾아보시면 더 쉽게 알 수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대부분 캐릭터의 원잽은 때린 사람이 맞히든 가드를 하든 때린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기 때문에 절대 원잽을 가드했을 때 원잽으로 개기면 안 되겠죠. 물론 원투는 가드를 하면은 마, 때린 사람이 손해가 그러니까 늦게 풀려서 때린 사람이 먼저 풀어도 됩니다. 이런 거를 이용한 프레임이라는 건데, 이제 프레임을 이제 프레임에 대한 개념을 좀 알았으니까 어떻게 쓰는가를 알아야겠죠. 프레임 리스트 같은 거 이제 공부를 하려고 이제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어. 컷킥 같은 경우는 뭐 마이너스 십삼, 뭐 아니면 뭐 큰 기술들, 그러니까 하단 막히는 큰 기술 있죠. 예를 들어서 킹 같은 경우는 어...
큰 기, 큰 하단이 어디 뭐가 얘, 뭐, 뭐 있더라? 일, 아, 일 왼발. 오케이, 여기 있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기술. 이 기술은 막히고 십오 프레임인가 막 이렇게 데미 십육 프레임인가 아무튼 커요. 이게 막히고 나서 후딜이 굉장히 큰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쉬었다가 때려도 때릴 수 있어. 이렇게 쉬었다가 막아서 쉬었다가 때려도 때릴 수 있어. 이렇게 쉬었다가 때려도 때릴 수 있어. 자, 내가 정확하게 상대방 후딜 안에 때렸는가를 알고 싶다면, 자, 다시 한번 때리게 해볼게요. 왼쪽에 잘 보세요. 보시면은 영어로 punish라고 뜨는데, punish라고 뜬 거는 상대방이 가드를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내가 때렸을 때는 punish라고 뜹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뭘 공부를 해야 하느냐, 딜캐 공부라고 하죠. delay catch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우리들이 가장 많이 딜캐를 해야 하는 가장 큰 기술, 컷킥. 낮은 티어에서 안 보일래 안 보일 수가 없는 기술이죠. 자, 컷킥 command를 좀, 컷킥 command를 못 찾겠으니까 내가 그냥 녹화를 할게요. 자, 우리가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는, 아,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가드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뒷땡기고 있죠? 그럼 가드가 되겠죠. 이제 쓰게 해봅시다. 자, 늦게 때렸죠? 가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드가 돼요. 내가 막 이렇게 큰 기술을 때리면 다 가드가 돼. 근데 이거 만약에 정확하게 딜캐를 했다, 왼쪽에 punish가 뜨면서 때릴 수 있게 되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때 때렸는데 punish가 뜨느냐 안 뜨냐로 상대방의 딜캐가 확실한지 아닌지를 알 수 있어요. 연습 모드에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도 내가 어떤 캐릭을 상대를 했는데 내가 이 캐릭 너무 싫어, 그 캐릭 연습할 때 쓰는 방법이고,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컷킥. 대부분 캐릭터가 이렇게 컷킥이 있죠? 네, 발로 차면서 띄우는 기술들, 뭐 발로 안 차도 있는데, 이런 기술들은 대부분 원투류나 마이너스 십삼 프레임이라 해가지고 십삼 프레임 이하의 기술 전부 다 들어가는데, 우리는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무조건 원투만 해. 일단 여러분들이 캐릭터마다 어떤 캐릭터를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십삼 프레임 기술들이 웬만하면 있어요. 이런 이상한 럭키 클로이 같은 캐릭터 빼고는 딜캐 기술이 다 있는데, 그거는 정확한 타이밍에 입력을 해야지만, 왜냐하면 똑같은 프레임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delay catch를 할 수가 없어요. 즉 우리는 초보인데 잘 보이지도 않는데 반응도 느린데 delay catch를 어떻게 해. 즉 그나마 소-, 덜 위험한 원투만 하세요. 이게 실수를 해도 내가 이렇게 때려, 때리면은 좋겠지만 내가 막 초보자라서 이거 잘 못 때리겠어. 그럴 때는 이렇게 느리게, 아 느리게, 네, 습관, 습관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느리게 나가도 손해가 최대한 덜한 기술을 써야 여러분들이 덜 맞습니다. 일단 이 게임 덜 맞고 싶잖아. 마조가 아닌 이상 맞으면서 게임하고 싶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쵸?
이런 식으로 가장 기본적인 기술들의 delay catch만 외워주시면 좋은데, 가장 기본적으로 컷킥은 원투만, 컷킥 상대로는 원투만 하자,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있어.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쉽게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는데, 물론 깊게 들어가면은 좀 더 세시, 세심하게 이제 딜캐가 나눠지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뭐 대부분 알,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기상어퍼류 같은 경우도 원투가 다 들어가고요. 뭐 그런 것들은 나중에 제가 한번 싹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맛배기로 또 해놓고 나중에 좀 사람들을 끌어모아야 <laughs> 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나 마지막으로 오늘, 오늘 간단하게 할 얘기였습니다. 자, 가, 마지막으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럭키 클로에를 널리 널리 퍼뜨리기 위해서 럭키 클로에 콤보 쉽게 쓰는 방법, 빠밤빰. 이거는 무한맵으로 갑시다. 럭키 클로에로 콤보를 쉽게 쓰는 방법. 아, 이게 생각보다 럭키 유저가 생각보다 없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더라고. 컷킥은 언제 언제 쓰나요? 자, 아까 전에 원, 원을 막히면 이, 때리든 지든 무조건 때린 사람이 이득이라 했지만 상대방이 원투를 했어. 원투를 했는데 투 프레임은 상대방이 가드를 하면은, 짜잔, 어디 갔어? 모두 방어. 자, 투 프레, 대부분 원투 같은 경우는 투까지 다 썼을 때 상대방이 가드를 하면은 손해 프레임이 해봐야 이 프레임이야. 아무리 손해를 많이 봐도 사, 삼, 사 프레임을 넘어가지 않아요. 근데 컷킥은 아무리 빠른 컷킥도 발동이 십오 프레임이야. 그럼 발동이 십 프레임 원투 잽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 컷킥이 건져지겠죠? 상대방이 진짜 작정하고 원투만 써. 절대 컷킥 하시면 안 돼요. 이럴 때 컷킥을 해도 되는 캐릭터 누구냐? 없습니다. 안 돼요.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캐릭터 되겠지? 절대 안 됩니다. 상대방이 진짜 작정하고 원투만 하고 있는데 거기서 컷킥을 지른다? 그러시면 안 되고, 컷킥을 가, 원투를 가드를 시켜. 자, 가드를 해봅시다. 제가 상대방이 이렇게 대놓고 지금 원투만 하고 있어. 아, 여사님 어떻게 읽어야 되지? 대훈님 안녕하세요. 상대방이 진짜 작정하고 원투만 해. 자, 화가 나 죽겠어. 상대방이 대놓고 이제 원투만 하니까. 자, 상대방이 원투만 해. 진짜 짜증나 죽겠어요 지금. 그러면은, 아니 물론 여기서 하단을 긁어도 되겠지만 상대방이 또 언제 하단 긁을지 모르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뭘 해야 하느냐. 자, 원투를 가다하면 내가 이득이랬지. 먼저 때려. 원투 무조건 맞고 때린다. 원투는 맞고 때린다. 원은 막는다. 맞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 절대로 개기면 안 돼요. 이거는 막았을 때 얘기입니다. 항상 막으면 먼저 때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언제 이득이냐? 상대방을 때리면은 어지간한 캐릭터는 이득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컷킥을 쓰고 싶죠? 상대방이 이렇게 원투를 미친듯이 쓰고 있을 때, 자, 다음, 다음 때 할게요. 가드하고 원투 때리고 개기면 내가 이기는 거야. 원투를 맞고 원투하고 컷킥을 해. 상대방이 진짜 대놓고 컷킥, 아, 원투만 한다. 이건 초보자분들을 위한 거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상황마다 다르니까 이런 상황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대방이 이렇게 미친듯이 원투를 하고 있어. 내가 원투하고 컷킥을 하면은 무조건 맞출 수 있는 거야. 예, 원투 맞고 컷킥. 그런 식으로 하, 하나씩 패턴을 가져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심리입니다. 심리. 왜 심리냐? 상대방이 아 자기가 유리하니까 개기겠지? 손해가 개기겠지? 그런 건 고수들의 심리고, 상대방이 뉴비야. 누가 봐도 뉴비의 움직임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지가 유, 이득인지 손해인지 모른단 말이지. 그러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개겨요. 그럼 우리는 이득인 거 알잖아. 그럴 때 큰 기술을 지르는 거예요. 해보면 알아요. 상대방이 내가 원투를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원투를 가드하고 절대 아무것도 안 해. 그러면은 모를 가능성이 높은데 내가 원투를 가드시키면 상대가 뭔가 해. 그러면 상대가 지금 유리하다는 걸 아는 거야. 그러면 고인물이기 때문에 피하시면 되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닙니다. 예, 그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컷킥도 아까 막, 막히면은 원투류가 필수로 들어간다 했잖아요. 근데 뉴비들은 몰라 그런 거. 내가 컷킥을 상대방이 가드를 하든 뭘 하든 난 컷킥을 또 하고 싶어. 컷킥충을 잡아보자. 자, 이번엔 컷킥충을 잡아보, 잡아보도록 합시다. 상대방이 아니 나는 <laughs> 난 잘 모르겠고 컷킥만 할 거야. 아, 난 잘 모르겠는데 컷킥만 할 거야. 컷킥충을 만났어. 아, 컷킥충을 만났는데 내가 진짜 뭘 해도 못 이기겠어. 봅시다. 컷킥을 가드해. 나도 컷킥해 그냥. 카운터로 들어가죠 지금. 상대방이 뭔가 개겼다는 뜻이에요. 나도 컷킥해 그냥. <laughs> 이런 식으로 뉴비들은, 이게 왜 뉴비한테 쓰면 좋으냐. 상대방은 컷킥을 맞잖아. 뉴비들은 컷킥을 또 개겨. 자기도 복수해주고 싶거든. 백 퍼센트 있는 심리입니다 이거. 이것만 알아도 녹단까지 갈 수 있다. 이 정도 심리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패턴이 다른데. 네, 안녕하세요. 지금 녹화 중이라 아이디는 나중에 불러드릴게요. 컷킥충에게는 컷킥을 왜냐? 자기가 쓰던 기술에 당하면 굉장히 화가 나거든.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또 예정된 게 또 뭐가 있느냐. 어, 다음으로 예정된 거는 럭키 클로에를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콤보를 쉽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극으로 하단만 쓰는 사람? 아, 네, 마지막으로 이것만 하고 갈게요. 예. 뉴비가 컷킥을 homing으로 잡는 건 뉴비가 아닌데? <laughs> 잠깐. 아니, 뉴비가 아니잖아 벌써. 뉴비가 컷킥을 homing으로 잡는 거는 뉴비가 아니에요. 예. 거기까지 갔다. 충분히 고인물까지 많이 들어오셨어요. 하단충. 우리가 킹을 만나면, 뉴비 킹을 만나면 가장 많이 하는 기술이 있어. 뭐냐? 이거야. 우리 이거 막을 줄 모르지. 심지어 이거 막 다 맞으면 컷킥이 확정이에요. 이 컷킥 확정이야 이거. 다 맞으면은. 굉장히 짜증나죠? 이거 심지어 이거 아래 당기면은 안, 안 막아져. 안 막아진다고. 내가 보, 보여드릴게요. 안 막아지는 거. 내가 두들겨 맞아. 근데 내 아래 당겨. 막 이렇게 막으려고. 아이씨! 막을 거야! 아, 막을 거야! 절대 안 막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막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안, 절대 안 막아져. 이거 하면은 절대 안 막아진다고 아래 당겨도. 자, 이거 어떻게 막느냐? 상대방이 저렇게 저렇게 하고 있어. 일 땡기세요. 일. 대각선을 땡겨 막아줘. 저거는. 이건 특수가드예요. 특수가드. 절대 이거 나, 누가 안 알려주면은 평생 못 막아. 이거 평생 못 막는 기술이에요 저거. 아시겠죠 여러분? 예, 이거는 누가 안 알려주면은 평생 못 막는 기술이라 무조건 가르침을. 이래서 격투게임이 입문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혼자 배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